안녕하십니까, 신박한 운전입니다. 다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? 아, 나 피곤하네요. <laughs> 저는 오늘 월요일 출근합니다. 어제는 오랜만에 소렌토 꺼내가지고 시동 걸고 신임 운전하고 그래가지고 저기 홈플러스 옆에 뉴코아아울렛 갔다 왔습니다. 그래서 신임 옷 좀 사주고, 저도 바지 하나 사고, 점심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<laughs> 그래가 집에 와가 낮잠 푹 자고 일어나가 저녁 먹고 좀 이따 <laughs> 또 자고. 어제 진짜 너무 피곤했나봐요. 저도 그렇고 신님도 그렇고 어제 저희가 낮잠을 한 3시, 4시, 3시쯤에 잤나? 예. 4시, 한 4시쯤에 잔 것 같아요. 좀 늦게 해가지고. 근데 한 4시쯤에 잤는데 8시에 일어났어요. 8시에. 먹어야지. 아, 저기 소독약 붙이려고 저 안에 마이프리스. 예. 그래, 8시에 일어나가 저녁을 9시에 먹고 이래 떡 있는데, 그래 또 졸려가 <clears throat> 한 10시에 신님 들어가고, 한 10시 반, 11시쯤에 애기 들어가고, 12시쯤에 저 들어가고, <laughs> 비보자 이전. 자다가 막 에어컨 약간 마탱이 갔는지 온도 조절도 안 되고, 옛날에는 온도 조절 안 됐어도 바람 세기는 조절 됐었는데 지금 바람 세기 조절도 안 됩니다. 지금 큰일 났다. 지금 에어컨이 완전히 맛이 간 것 같아요. 아, 빨리빨리 좀 지나가라. 아. 그래가 아마 어제는 뭐 하루 종일 잠만 잤으면 잠만 잔 것 같아요. 아울렛 갔다 오고. 아, 근데 뭐 주말에 일요일날 이게 쉬는 게 아닙니까? 그죠? 예. 이게 쉬는 기지 뭐. 뭐 다른 거 있겠습니까? 더운데 밖에 나가봐야 뭐, 씨. 비도 오고 오늘, 어제는. 오늘은 지금 비가 약간 소강 상태긴 한데 날씨를 보니까 오후에 강수 확률 90% 떠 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오후부터 비가 오나 봅니다.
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완전히 원상 복귀겠죠. 다 그냥 거의 98% 정도가 일상으로 복귀 아니겠습니까? 이제 휴가도 다 끝나고. <clears throat> 화이팅 하겠습니다. 이거 <clears throat> 로젠 택배. 로젠 이사차군, 이사차. 으차. 제가 옛날에 20살 때 <clears throat> 친구 따라 이삿짐 알바 하루 했었는데, 그냥 정기적인 직원은 아니고 그냥 하루 떼빵 필요하다 해가지고 가가지고 했는데, 이제 힘들어 뒤진 줄 알았습니다, 진짜. <laughs> 네, 쉬운 일 아닙니다. 포장이사를 했었거든요, 그때 당시에. 다빠라 박스 싸가지고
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.
다 집어넣고 그 책 싸는 거 있거든요.
안전운전하세요.
싸는 거. 다빠라 박스에 짐 싸는 거, 넣고 싸고 테이프 붙이고, 와, 뭐, 그 뭐냐, 뭐 침대 나르고 냉장고 나르고 피아노 나르고 이런 거는 그 경력자분들께서 다 하시고, 저는 그냥 진짜 기술 없이 그냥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몸으로 때우는 거. 심부름하고 뭐 갖고 나면 갖고 오고. <laughs> 고작 그런 거밖에 안 했는데도 엄청 힘들었습니다, 진짜 그때 당시에. 저는 이삿짐만 보면 그때 생각이 납니다. 이삿짐 센터나 뭐 이사하는 차 이런 거 보면, 옛날에 20살 때 내가 한번 해봤었지 이러면서. 한 번밖에 안 해봤거든요. 딱 한 번 해봤는데 그 한 번이 임팩트가 너무 컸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그랬습니다, 여러분. 사무실 열쇠 집에도 놔두고 온 거 아닌가, 씨.
저 쬐끄만 포크레인은 좀 갖고 싶다. <coughs> 저 쬐끄만 포크레인 좀 갖고 싶네요. 꽤 하던데 가격이 그래도. <coughs>
약 400m 앞 시속 100km 운전한
자, 오늘 11일이죠. 와, 시간 잘 간다. 와, 벌써 8월 11일. 하, 참. 이거는 풀을 한번 깎아야 되는 거야, 이거? 카메라가 보이지도 않네. 물론 저 통은 항상 빈통이었습니다만 저기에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제가 한 두 번인가 밖에 안 본 것 같아요. 네, 이쪽으로 출근을 한 몇 년째 하면서 한 두 번 본 것 같나? 네. 저기 카메라 있는 걸. 저렇게 풀이 자라고 있다라는 것은 최근부터 카메라를 설치를 안 했다는 뜻인데, 그죠? 저 풀 깎을 때 좀 조심해야 돼요. 예. 이 차선에 차가 많군요. 차선 변경할 건데, 타이밍이 좋지 않습니다. 예. 가자. 레이. 신레이, 구레이. <laughs> 새 차 사나 누가 소렌토, BMW. 야, BMW 많이 팔린다. 아우디도 있네.
어제 그 신님이 갈 때는 와이프 운전하고 돌아올 때는 제가 운전했는데 오랜만에 쏘렌토 타니까 느낌 진짜 이상하대. 핸들도 엄청 가볍고 차도 낭창낭창하니 막 <laughs> 느낌이 엄청 이상했습니다, 진짜. 근데 뭐 금방 적응은 했지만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. 차가 막 울렁울렁 울렁울렁. 네. <laughs> 맨날 이렇게 단단한 차 타다가 이게 일반적인 SUV 타니까 엄청 물렁물렁 하더라고요, 차가. <clears throat> 다행히 차 시동은 일발 시동. 네. 시동 안 건 지 한 달 됐었는데 진짜 다행히 날씨가 겨울이 아니어서 그런지 일발 시동했습니다, 어제. 시동 걸 때 좀 쫄았었는데 다행히 시동도 잘 걸리고 에어컨도 잘 나오고, 예. 각종 전자장비를 작동 잘 하고, 예. 다행히 차는 오래 세워놓으면 썩습니다, 썩어. 조금씩이라도 굴려줘야 되는데 안 굴리면 안 좋아지죠. 예. 근데 신님이 혼자 도로가 나가서 운전을 좀 해야 되는데 그런 거는 괜찮은데 이제 역시 주차랑 저희 집이 약간 좀 골목길이어가지고 골목 플레이가 조금 불안하거든요, 아직. 그래서 아직 혼자 차 타고 나가라 소리를 못하고 있죠. 예. 시내 주행은 잘 하는데 목적지에 도착해서 주차하는 거랑 이제 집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주차하는 거, 예, 그 두 가지가 제일 문제죠. 예. 그나마 목적지에 도착해서 주차하는 거는 뭐 어찌어찌 하지만은 어차피 주차장이 웬만하면 다 구비가 돼 있고 하니까, 예, 우리 동네에 주차하는 거는 좀 난이도가 높거든요. 예, 그래가지고 걱정입니다. 예.
지금 미스트 같은 비가 내리는 건지 안개인 건지, 예, 모르겠네요. 오늘은 월요일이라서 조금 서둘렀습니다. 이 월요일에 도로 풍경은 좀 깝깝하거든요. 예. 그래서 일찍 나와가지고 지금 서둘러서 나왔는데, 예, 뭐 나쁘지 않네요. 이 정도면. 자, 다 왔습니다. 전 여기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뭐야, 이거 G80 왜 이리 와? 저기 있지. 깜빡이도 안 켜고. 이씨, 빌런이네 저거.
요금 850원이 결제되었습니다. 잔액이 58,470원입니다.
이 차 서 있는 차인 줄 알았는데 움직이는 차였군요. 괜히 1차선으로 나갔다가 들어왔네. 그냥 그 자리에 있어도 되는 건. 저희 주차장 옆에 편의점에는 먹을 게 없어가지고 원래 가는 편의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한 며칠, 한 3일 정도 갔었는데, 진짜 먹을 게 없더라고, 그 집은. 폐기를 걱정해가지고 많이 안 갖다 놓는 건지. 자, 비보 좌회전입니다. 샌드위치도 맛없는 것만 갖다 놓고, 삼각김밥도 쬐깨난 것만 갖다 놓고, 엑스라지는 안 갖, 2엑스라지 이런 건 안 갖다 놓더라고요. 그 정도는 먹어야 배가 차는데. 원래 편의점으로 왔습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월요일인데 다들 힘내시고, 화이팅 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일단 퇴근 때 뵙겠습니다. 안녕.